수민이 간이 맞는데 내가 살릴 수 있잖아.
그 사람은 병실 복도에서 울먹이며 소리쳤습니다.
당신 지금 무슨 소리 하는 거야? 언제는 딸이라고 생각이나 했어? 생활비 한 푼 준 적 있었어? 병원 한 번 와본 적 있냐고?
그는 이를 악물며 말했습니다.
그건 다 옛날 일이고 지금 중요한 건 내가 죽느냐 사느냐야. 딸이니까 나를 살려야 하지 않겠어?
그 소리를 들은 딸은 눈가에 눈물이 맺힌 채 고개를 떨궜습니다. 저는 딸의 어깨를 잡고는
수민아, 내가 결정해야 돼. 하지만 기억해. 내 몸은 내 거야.
그는 손바닥을 바닥에 내리치며 울부짖었고
나 같은 아버지를 두고 어떻게 모른 척해. 부모가 죽어가는데 내가 사람 새끼야?
저는 한숨을 내쉬며 단호하게 말했습니다.
부모라는 말 내 입에 올리지 마. 너는 이 아이한테 한 번도 아빠였던 적 없어?
딸은 떨리는 손을 올려 눈물을 훔쳤습니다. 그리고 고개를 들어 작게 말했습니다.
엄마, 나 그냥 나 자신으로 살고 싶어. 아빠가 아니라 나를 선택할래.
저는 딸을 힘껏 끌어안아줬습니다.
우리 딸, 넌 그럴 자격이 있어. 엄마가 끝까지 내 편이야.
그는 소리치며
너희는 악마야. 사람 목숨이 우습냐고.
그건 내가 책임져야 할 내 선택이야. 우린 더 이상 내 인생의 배경이 아니야.
딸은 마지막으로 아빠를 바라봤고 작게 중얼거렸습니다.
이제 진짜로 끝이야.
저희 딸이 간을 주지 않아도 괜찮다면 좋아요 한번 눌러주세요.